안녕하십니까, 대왕개미TV 스카이입니다. 우선은 오늘 장 마무리들 잘 하셨나요? 그러면은 이제 시장 상황 마무리 어떻게 됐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오늘 코스피나 코스닥 강보합 상황으로 마무리가 되었죠. 근데 오늘 수급을 보게 되면은 외국인들은 코스피에서 매도 물량을 좀 줄여주는 상황이었고 코스닥에서는 매수가 나왔었어요. 근데 오늘 코스피의 주체는 기관과 금투였다. 5천억 이상을 매수를 해주면서 시장을 끌어올렸다라고 보실 수 있겠는데, 오히려 코스닥에서는 기관 금투에서 엇갈린 반응을 보이면서 매도세가 나왔는데 외국인들이 매수세를 보여주면서 상승을 이끌어 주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오전장만 하더라도 외국인들이 코스피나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매도세를 보여줬는데 이제 오후장 들어서 코스피에서 매도세를 많이 줄여주었고, 그리고 코스닥에서도 매수세로 전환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은 제가 매일 말씀을 드리지만 선물 포지션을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잖아요. 기관보다는 외국인들 중심으로 좀 보시는 걸 권유를 드리겠고요. 오늘도 선물 포지션은 외국인들이 그 매수세를 늘려가면서 지속적으로 매수 포지션을 점차적으로 늘려가고 있다라는 거는 이제 시장 전망치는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비차익 순매수도 매수세를 약간 보여주면서 상승에 좀 견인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오늘 이렇게 전환이 될 때 대형주들이 먼저 매수 전환이 되면서 상승장을 이끌어 주었는데, 이제 내일이면은 정상회담이 있잖아요. 그로 인해서 단기적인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한 모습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대형주들 이렇게 매수를 했다가 차익 물량 쏟아내고 다시 중소형주로 이렇게 흘러가는 모습을 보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은 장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고요. 내일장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우선은 그 불확실성에 대한 해소가 되기 때문에 시장의 방향성을 가지지 않을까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니까 꼭 참고를 해주시고, 그리고 해외 시장도 오늘 같은 경우에는 다 빠진 상황인데 오늘 S&P 500 선물이라든가 미니 나스닥이라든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는 조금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지 않나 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렇게 장 살펴봤는데 오늘 소개드릴 종목을 좀 살펴볼게요. 오늘 소개드릴 종목은 갤럭시아컴즈입니다. 이 종목이 무엇이냐? 키오스크 관련주예요. 키오스크 관련주인데 지금 키오스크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은 키오스크는 무인 자동화 기기잖아요.
근데 요새 들어서 뭐 임금이 상승을 하고, 그리고 뭐 정부 정책도 계속해서 임금을 상승시킬 거다라고 정책을 펼치고 있는 상황이라서 무인화는 피할 수가 없다라고 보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다들 아시는 패스트푸드점, 뭐 맥도날드라든가 버거킹, 롯데리아 15년도까지만 해도 그 무인화로 전환된 게 거의 한 뭐 10% 내외였어요. 근데 이번 연도까지 해가지고 60%를 차지할 정도로 무인화 전환이 굉장히 빨리 되고 있고 시장성이 굉장히 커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외에도 뭐 백화점이라든가 아니면 편의점, 음식점, 미용실, 뭐 서비스군이나 아니면 유통업계 이쪽에서는 전부 다 이제 전환이 될 거다라고 전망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뭐 임금이 계속해서 상승을 하는데 지금 임금이 8,500원가량 되는데 한 달 월로 따지면 170만원 정도예요. 근데 제가 알기로는 키오스크 한 달 유지 렌탈비가 20만원이기 때문에 20만원 정도 내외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수익적인 구조에서 굉장히 이윤을 많이 남길 수 있다라는 그 장점 하나로 지금 전환율이 굉장히 빠르게 전환되고 있고 시장 점유율을 높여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갤럭시아컴즈를 좀 가지고 왔는데요. 우선은 보시게 되면은 지금 뭐 18년도 1월까지 아니면 17년도 말까지는 7,400원까지 왔던 종목이에요. 근데 지금은 3,500원에서 이렇게 조정세를 보이고 있는데, 우선 이동평균선 같은 경우에는 골든크로스가 나고 있고 이제 장기 이동평균선들만 골든크로스가 나면 되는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들이기 때문에 지금 추세 전환이 일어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전까지만 하더라도 7,400원에서 놀았던 종목이다. 근데 아시다시피 뭐 이렇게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전까지는 그렇게 보시지 않으셔도 돼요. 중요한 거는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떨어질 때 중간중간 거래량이 터지는 부분, 이런 부분을 주목을 해주셔야 됩니다. 왜냐면은 내가 돈이 많은 주주야. 주주면은 내가 이 주가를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는데 지금 가격대를 올려보려고 하니까 매도 물량이 굉장히 많이 나오면은 매도를 그냥 그런 거 무시하고 돈 다 넣어가지고 이거를 상승을 시키겠나요? 물론 당연히 아닙니다. 아니기 때문에 지속해서 하락을 했던 모습을 보인 상황인데, 이 모습은 가격대를 올리기 전에 매도 물량이 얼마나 있는지 파악을 하고 매집 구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현재 지금 지지선으로 볼 수 있는 구간은 3,000원, 3,000 부근대, 그리고 3,500원 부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장기 이동평균선을 뚫고 상승을 하게 될 경우에는 아무래도 매물대가 없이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오래 바라본다면은 좀 많은 수익률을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바라보고 있는 상황이니까 이 갤럭시아컴즈 꼭 관심 종목에 넣어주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제가 또 들고 온 종목은 신신제약이라는 종목입니다. 신신제약은 치매 관련주로 많이들 알려져 있죠. 그리고 뭐 이번 연도는 뭐 부진하지만 작년 말까지 하반기까지만 하더라도 굉장히 뭐 6,000원, 7,000원에서 뭐 12,000원까지 갔으니까 수익률은 어마어마했죠. 근데 요새 들어서 뭐 바이오주들이 굉장히 좀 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뭐 지금 바이오주들이 거의 많이 떨어졌다, 거의 바닥권에 있지 않을까라고 추측을 해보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보시면은 신신제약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매물대가 터지고 거래량이 터지고 주가가 상승을 했어요. 근데 주가가 상승을 하고 나서 하락을 했을 때 거래량이 안 터졌단 말이야. 그쵸? 보시게 되면은 여기서 앞전에 터졌던 이 물량들이 전부 다 안 나왔어. 그렇기 때문에 여기 다 물려 계신 거예요. 지금 손해를 보고 있거나. 그러면은 여기서 어떤 생각을 할 수 있냐? 내가 주가를 움직이는 사람들로서 여기서 어느 정도는 정리를 했을 거야. 그러면 아직 물량이 남아있으면 어느 정도 가격대를 올려서 팔아야지 얘네들도 손해보면은 안 되잖아요. 많은 금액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 설거지 구간이 한 번쯤 나오지 않을까라고 지금 분석이 되고 있는 상황이니까 신신제약도 유심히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 상승 패턴이 나오면은 그때 한번 진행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는 입니다. 우선은 제가 오늘 이렇게 신신제약이랑 갤럭시아컴즈를 소개를 드렸는데요. 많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푸드나무라는 종목을 말씀을 드렸죠. 닭을 가공을 해서 유통하는 업체인데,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이 아무래도 뭐 26,000원 이선이었어요. 26,000원에서 조금 27,000원 이선이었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도 뭐 상승 VI가 걸리면서 많은 상승을 보여주었죠. 근데 앞으로는 이게 추세 전환, 뭐 추세가 이제 이탈이 돼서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된 종목이다 보니까 저는 더 기대감을 가질 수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 어쨌든 이 종목을 매수를 하시고 수익을 보신 분들은 많은 축하를 드리고요. 앞으로도 더 좋은 종목으로 찾아뵐 테니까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